밑에는 그 1이 리딩 엔트리 밑에 있는 열들의 값들은 몽땅 다 0으로 바꾸면 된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요 1행에서 요 리딩 엔트리를 1로 만드는 방법은 물론 요 1행에다가 2분의 1을 곱하는 방법도 있지만 그 방법보다는 요 2행의 리딩 엔트리가 1이기 때문에 요 2행을 1행으로 보내는 게 낫죠. 그래서 우리가 R12라고 표시하면 1행과 2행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교환한다 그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요 2행을 그대로 1행으로 가져오고 요 1행을 이렇게 일단 2행으로 우리가 가져왔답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자, 요렇게 1행의 리딩 엔트리를 우리 1로 만들었으니까 리딩 엔트리 밑에 들어있는 요 여러의 값들은 몽땅 다 0으로 만들어야 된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요 놈을 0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1행에다가 요 2행에다가 1행을 더하는데 마이너스 2배에서 더하면 요게 0이 되죠. 그리고 3행의 요 자리를 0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1행에다가 마이너스 3배를 해서 더하면 뭐가 된다? 3행의 요 3자리도 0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것을 우리가 기본행 연산 기호 표시로 하면 이렇게 한다는 거죠. R12-2, R13-3. 이 말은 1행을 마이너스 2배에다가 2행에다 더하라는 뜻이고, 이것은 1행을 마이너스 3배에서 3행에다 더하는 거죠. 그러면 먼저 우리가 1행은 그대로 1, 3, 1, 3을 그대로 적어주고, 자, 이제 1행에다가 마이너스 2배를 한 만큼을 2행에 더해줌으로써 2행을 변환해 보겠습니다. 자, 마이너스 2를 곱해서 더하면 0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마이너스 6인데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자, 마이너스 2가 되고 1 되니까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고 2를 더하면 0이 되죠. 마이너스 6이 되고 8을 더하면 플러스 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3행의 변환은, 3행은 우리가 어떻게 변환하냐면 1행에다가 마이너스 3이라는 되겠죠. 자, 마이너스 3에다가 3을 더하면 0이 되어지겠죠. 마이너스 9에다가 1을 더하면 마이너스 8이 되어지겠죠. 마이너스 3에다가 2를 더하면 마이너스 1이 되어지겠죠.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마이너스 4가 되겠죠. 마이너스 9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하면 뭐가 된다? 마이너스 10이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다음 할 일은 뭐냐면, 이제 요 2행의 리딩 엔트리가 뭐가 되도록? 지금 요 놈이 1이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는 요 표시는 2행에다가 마이너스 8분의 1을 곱함으로써 변환하는 말이죠. 그래서 여기다가 마이너스 8분의 1을 몽땅 더 곱해주면 요게 1 되고, 요 놈은 1 되고, 요 놈은 8분의 1 되고, 자, 0 되고, 요 놈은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어지겠죠. 그리고 요 밑에 있는 것을 0으로 만들기 위해서 아예 우리가 요 2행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해서 더함으로써 3행도 이렇게 바로 변환해 보겠습니다.
그럼 플러스 8에다가 마이너스 8 더하면 0이 되어지고, 플러스 1에다가 마이너스 1 더하면 0이 되어지고, 자, 0에다가 마이너스 4를 더하면 마이너스 4 그대로 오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더해가지고 마이너스 10을 곱해가지고, 자, 마이너스 2가 되고 마이너스 10이 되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12가 되겠죠. 자, 요렇게 해서 우리가 일단 요 리딩 엔트리를 1로 만들어주고 그 밑에 있는 값들은 몽땅 다 뭘로 지금 0으로 만들었는데, 이제 3행의 요 리딩 엔트리 자리를 1로 만들면 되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3행에다가 마이너스 4분의 1을 곱해주고 곱해주면 1하고 3이 되어서 이와 같이 이렇게 리딩 엔트리가 이렇게 결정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이제 이와 같은 확대 행렬을 다시 이와 같은 연립 방정식의 모양으로 우리가 이제 고쳐주자는 거죠. 그럴 때에 요 자리가 요 줄이 x1 개수, x2 개수, x3 개수, x4 개수니까 우리는 x4의 값만 알아보는 거기 때문에 요 3행만 우리가 무엇으로 요렇게 우리가 연립 방정식의 하나의 방정식을 옮겨보면 요게 x4의 개수가 1이냐 얘기죠. 그래서 x4라고 하는 것이 뭐가 된다? 여기서 3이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찾는 지금 x4의 값은 얼마냐라고 하면 여기서 3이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기출 문제인데 아주 좋은 문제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왜 기본행 연산을 공부해야 되는 그 이유는 우리가 요 3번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아무리 복잡한 연립 방정식이라고 해도 기본행 연산을 통해서 우리는 연립 방정식의 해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우리가 또 Gauss 행렬의 정의, 우리 영어로는 row echelon matrix라 하는데, 자, 이 Gauss 행렬이 어떤 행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정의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행렬을 Gauss 행렬이다 라고 했는데, 자, 첫째는 보니까, 첫째는 영행이 있는 경우에 반드시 영행이 아닌 행 밑에 있어야 된다. 자, 그러니까 0으로 이룬 요런 게 영행이죠. 요 영행은 영행이 아닌 영행 밑, 그쵸? 영행이 아닌 행 밑에 영행이 있다. 이런 뜻이죠. 그리고 둘째는, 자, 여기 보니까 둘째는 영행이 아닌 행의 첫 번째 원소는 항상 1이다. 자, 우리 요걸 보통 첫 번째 원소 리딩 엔트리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영행이 아닌 요 행에서는 요 첫 번째 요 리딩 엔트리가 항상 1이다. 영행이 아닌 요 행에서 리딩 엔트리는 항상 1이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영행이 아닌 이렇게 이와 같은 영행이 아닌 행에서의 leading entry는 몽땅 다 1로 표시되는 거. 요게 두 번째 조건이라는 거죠. 세 번째 조건은 뭐냐면 영행이 아닌 임의의 연속된 두 행이 있을 때에 i번째 leading entry는 i 플러스 1번째 leading entry보다 항상 왼쪽에 있다. 자, 무슨 얘기냐면 1행의 leading entry가 여기 있으면 2행의 leading entry는 요 1행의 leading entry보다는 항상 뒤쪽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열을 기준했을 때. 여기도 마찬가지죠. 1행의 leading entry, 2행의 leading entry, 3행의 leading entry, 연속된 두 행의 leading entry를 비교했을 때에 행의, 그쵸? 먼저 나와 있는 행의 leading entry가 항상 더 왼쪽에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은 뒤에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무슨 말이겠죠? 자, 여기에서도 이제 이런 조건들을 이렇게 만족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랬을 때에 우리가 이와 같은 행렬들이 대표적인 가우스 행렬의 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별히 요것은 우리가 요런 행렬은 가우스 행렬 중에서도 우리가 보통 요것을 기약 가우스 행렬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기약 가우스 행렬은 가우스 행렬의 조건을 당연히 만족할 뿐만 아니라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요 leading entry가 들어있는 열의 요 leading entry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는 몽땅 다 0이라는 거죠. 보세요. 자, 여기도 0이죠. 자, 요렇게 빵빵이죠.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된답니다. 자, 가우스 행렬 앞에 기약이라는 말 붙여서 가우스 행렬 중에서도 기약 가우스 행렬은 가우스 행렬인데 그 leading entry가 들어있는 열의 나머지 숫자들은 몽땅 다 leading entry를 제외한 나머지 숫자들은 몽땅 다 이런 식으로 0이 되어 있을 때는 우리 특별히 기약 가우스 행렬이라고 이렇게 불러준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요 theorem 2에 나와 있는 가우스 소거법. 사실은 우리가 앞에서 우리가 기본행 연산으로 우리가 풀었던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이 우리 이미 했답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다? 가우스 소거법이란다는 거죠. 자, 우리 가우스 소거법을 우리가 체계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째는 우리가 연립방정식에 우리가 앞에서 해봤던 것처럼 뭐 했죠? 우리가 확대 행렬을 우리가 적어봤죠. 그리고 이제 그와 같은 확대 행렬을 기본행 연산으로 가우스 행렬로 바꾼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실제로 가우스 행렬로 바꿨죠. Leading entry가 몽땅 다 1이 되어지는, 그리고 leading entry 1 밑에는 몽땅 다 0으로 만들어버리는 그와 같은 우리가 앞에서 기본의 연산으로 만들었던 그 행렬이 여기서 말하는 무슨 행렬이다? 실제로 가우스 행렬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이제 후진 대입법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뭐다? 우리가 그 연립방정식 해를 구했는데, 이와 같은 방법으로 구하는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가우스 소거법이라 했는데 이미 우리가 앞에서 한번 해봤답니다.
자, 특별히 우리가 요 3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후진 대입 시 자유 변수가 있으면 임의의 매개 변수로 둔다. 요거는 나중에 이제 문제 풀면서 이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예제 4번도 기출 문제인데, 자, 요 연립방정식을 가우스 소거법을 이용해서 우리 앞에서 이미 해봤기 때문에 그대로 하면 되겠죠. 해를 구했을 때에 그 해의 x, y, z의 값을 몽땅 다 더한 것은 얼마인가? 그렇게 물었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은 요 연립방정식의 확대 행렬을 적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자, 여기 x의 계수는 1이고 y는 없으니까 0이고 z의 계수는 1이고 상수는 5죠. 자, x2, y1, z0, 상수 2. 자, x는 0이죠. 없으니까. y는 2, z